우리 이사야 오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한번 읽어주세요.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음이여 심히 기름진 산이로다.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사람들아, 구하노니 이제 나와 내 포도원 사이에서 사리를 판단하라. 내가 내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할 것이 있으랴. 내가 좋은 포도 맺기를 기다렸거늘 들포도를 맺음은 어찌 됨인고. 이제 내가 내 포도원에 어떻게 행할지를 너희에게 이르리라. 내가 그 울타리를 걷어 먹힘을 당하게 하며 그 담을 헐어 짓밟히게, 짓밟히게 할 것이요. 내가 그것을 황폐하게 하리니 다시는 가지를 자름이나 북을 돋우지 못하여 찔레와 가시가 날 것이며 내가 또 구름에게 명하여 그 위에 비를 내리지 못하게 하리라 하셨으니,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포악이요 그들에게 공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도다. 가옥에 가옥을 이르며 전토에 전토를 더하여 빈틈이 없도록 하고 이 땅 가운데에서 홀로 거주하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내 귀에 말씀하시되 정령이 허다한 가옥이 황폐하리니 크고 아름다울지라도 거주할 자가 없을 것이며 열흘길이 포도원에 겨우 포도주 한 바트가 나겠고 한 호멜의 종자를 뿌려도 간신히 한 에바가 나리라 하시도다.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독주를 마시며 밤이 깊도록 포도주에 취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이 연회한, 연회에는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피리와 포도주를 갖추었어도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에 관심을 두지 아니하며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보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므로 내 백성이 무지함으로 말미암아 사로잡힐 것이요 그들의 귀한 자는 굶주릴 것이요 무리는 목마를 것이라. 그러므로 스올이 욕심을 크게 내어 한량없이 그 입을 벌린즉 그들의 호화로움과 그들의 많은 무리와 그들의 떠는 것과 그 중에서 즐거워하는 자가 거기에 빠질 것이라. 여느 사람은 굽으리고 존귀한 자는 낮아지고 오만한 자의 눈도 낮아질 것이로되 오직 만군의 여호와는 정의로우심으로 높임을 받으시며 거룩하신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으로 거룩하다 일컬음을 받으시리니 그때에는 어린 양들이 자기 초장에 있는 것 같이 풀을 먹을 것이요 유리하는 자들이 부자의 버려진 밭에서 먹으리라.
아멘. 아, 오늘 말씀에서 어, 포도원을 심었다는 거죠. 포도원을 만들었는데 어, 이스라엘을 이제 포도원에 비유하잖아요. 보통 이 어, 하나님께서는 어, 이스라엘을 포도원에 많이 비유해요. 포도나무다, 포도원이다. 왜 그렇게 이야기하느냐면 포도는요, 어, 열매를 맺지 않으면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 포도나무는요. 포도나무는 뭐 꼬불꼬불하게 생기고 얇게 생기고 해가지고 참 또 그것도 신기해. 어떻게 그 작은 가지 같은, 그러니까 포도나무는 거의 가지 같아요. 일반 우리 그 뜰에 가보면 있잖아요. 그런데 포도가 막 한 알에 막 이백 개씩 걸려 들리 한 송이에. 그 굉장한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포도나무는 열매를 맺지 않으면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 이 땔감으로도 부족해. 왜? 얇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이스라엘 백성, 우리 믿는 자들이 하나님을 닮은 그 열매를 맺기를 원하시거든요. 근데 이, 그러나 어, 그 정말 이 보세요. 오 절, 오 장에 보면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포, 노래하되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할 것이다. 어, 포도원이 있는데 심히 기름진 산이라는 거죠. 보세요. 심히 기름진 산에 포도원이 있다는 것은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맞잖아요. 기름졌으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열매를 맺을 줄 알고 이 절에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를 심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재료 자체도 좋았다는 거예요. 또 망대도 세웠습니다. 원래 포도원은 망대를 세우지 않습니다. 아, 포도원은 초막을 짓죠. 그죠? 원두막 같은 걸 짓지만 망대를 지었다는 것은 전쟁을 대비할 정도로, 그러니까 어, 정말 정성을 들였다는 것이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랬더니 들포도를 맺었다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애쓰고 힘써서 준비했는데 결과는 뭡니까? 들포도다. 그럼 뭐가 들포도일까요? 어, 그들 가운데 진리가 없더라는 거죠. 여러분, 들포도가 뭐냐? 바로 그 결론이 뭐냐면 쭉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보니까 열매는 안 맺고 어떻습니까? 어, 오 절 보면 이제 내가 내 포도원에 어떻게 행할지 너희에게 이르리라. 그러니까 어, 이렇게 되면 이 들포도 맺은 포도원을 누가 그대로 두겠는가? 이렇게 이제 물어보는 거거든요. 그럼 어, 우리 칠 절 보세요. 칠 절. 그게 결국 황폐하게 만들겠다 내가. 어, 여러분, 어, 지금 사실은 한국 교회 좀 큰 교회들이 사실 목소리를 좀 내줘야 됩니다. 차별금지법 반대라든지. 근데 그들이 침묵하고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흩으실 거예요. 그러되면요. 왜냐하면 진리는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있는 큰 교회들이 좀 약간 소리를 내주고 연대를 해야 되는데 지금 연대가 안 되고 있어요. 너무 신기해요. 너무 신기합니다. 어, 어, 굉장히 그 안일하겠죠. 큰 교회들은 사실은 저 어제 얼마나 놀라운 소식을 들은지 아세요?
그리고 큰 교회 목사님들 생각이 어떤 줄 아세요? 제가 어제 듣고 놀랐습니다. 큰 교회 목회자들이 뭐라고 하느냐면 앞으로 코로나 이후에 작은 교회는 다 사라지고 큰 교회만 살아남을 것이다. 시스템이 돼 있는. 그리고 그렇게 돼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laughs> 아, 큰 교회 목사님들이 이 정말 큰일 나겠다 이거. 그래서 앞으로 작은 교회들은 코로나 이후로 다 사라지고 어, 큰 교회만 남아가지고 흡수시켜서 그 사람들을 제대로 교육시켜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큰 교회 신앙교육 잘 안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그걸 알 수 있느냐면 큰 교회가 시스템으로 가다 보니까 제 친구들도 뭐 사랑의 교회부터 큰 교회 많이 있잖아요. 정말 아이들 그냥 왔다 가는 거 생각해보세요. 초등학교 한때 초등학교 이 학년이 이백 명입니다. 큰 교회가 초등학교 이 학년이 이백 명이라고. 사람 관리 되겠어요? 목사님은 설교하고 사라지면 아무 이상 없습니다. 선생님 다 알아서 해요. 목회자가 아이들 터치 안 한다고. 이백 명이니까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그렇게 하다 보니까 관리하다 보니까 지금 오십 명 줄어듭니다. 나중에 없어질 거예요. 오히려 저는 건강한 중형 작은 교회에서 아이들 밥도 사주고 피자도 사주고, 어제도 그 한의원 선생님이 초등학교, 중학교 일 학년 만나가지고 피자 사주고 했단 말이에요. 아, 피자 사주는 모르겠습니다. 뭐 사줬어요, 했더니. 그러니까 이렇게 작은 교회들이 밀착하면서 키워낸 아이들, 특별히 여러분 큰 교회는 감사해야 돼요. 서울에 있는 큰 교회들은 지방에 있는 엘리트들이 공부 잘하는 애들이 다 서울 올라가면서 큰 교회 흡수된 것도 얼마나 많은데요. 그 한국 교회 감사해야 돼. 큰 교회들이 수평 이동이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이 키워놓으면 또 큰 교회 가기도 하잖아요. 그죠? 맞죠? 여러분도 만약에 저 미국 가보세요. 좀 큰 교회 찾을 거 아닙니까? 이런 감사가 없어. 그래가지고 하는 말이 기껏 한다는 말이 코로나 이후로 앞으로 작은 교회 다 사라지고 큰 교회만 남을 것이고, 그럼 큰 교회에서 교육을 잘 시켜야 되고 작은 교회에서 신앙교육을 잘 못 시켰기 때문에 이런 일이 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어떤 논리로 가가지고 내가 얼마나 놀란지 몰라요. 아니, 그런 이야기를 진짜 했냐고 하니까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는 거죠. 여러분 참 놀랐어요. 아, 큰 교회가 진짜 아니라, 아니라구나. 작은 교회에서 정말 한 영혼 정말 말씀으로 먹이고 제자 양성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는 그 셀리더와 그리고 그 목회자의 눈물을 왜 그들은 모를까? 예, 진짜 저 놀랐어요. 그 얘기 들으면서. 여러분 보십시오. 어, 정말 제가 뭐 큰 교회에 대한 컴플렉스가 있다든지 미워 이런 건 아니고요. 나는 큰 교회들이 좀 나서주길 바래요. 지금이라도. 예, 진짜입니다. 지금 나서야 돼요. 근데 아무도 말을 안 해 지금. <laughs> 너무 신기해가지고 이게. 아, 그, 그 저는 또 어리잖아요. 사십 대밖에 안 되지만 한 육십 대 되는 목사님들이 연대를 해야 되는데 연대가 하나도 안 되는 거 보면서 어, 이게 어떤, 이게 무슨 현상이지 이게? 지금 나는 너무 이해가 안 됩니다. 지금 너무 그게 이제 뭐 어른들이 사라진, 이걸 왜 그러냐면 기독교계의 어른들이 사라져서 그래요. 한때 어른들이 있었거든. 그분들이 다 세습이라는 프레임에 다 무너져 버리니까 이제 목소리를 못 내는 거예요.
너무 슬픈 그 해체주의에 걸려든 거예요. 예. 결국은 다. 이걸 보십시오. 어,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으면 하나님께 다 흩어버립니다. 할렐루야. 지금 현재 좀 있다고 좀 성도들 한 이만 명, 삼만 명 된다고 해가지고 좋은 이야기하고 이러면 다 흩어져요. 왜요? 결국, 결국 이 마귀가 가만두지 않거든요. 결국 칠 절을 보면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 바라셨으니 도리어 포악이요 그들에게 공의를 바랐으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더라. 여러분, 어, 정의를 바랬는데 포악이고 공의를 바랬는데 부르짖음, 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밑에 보면 나와요. 밑에 보면 팔 절 보세요. 팔 절. 그러니까 이 모든 근원에 뭐가 있느냐면 바로 탐욕과 물질 만능주의가 있다는 거예요. 이걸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왜 그러면 좀 부유한 사람들이 기독교가 이렇게 몰락해 가는데 침묵하고 있느냐? 자기들은 그냥 잘 사니까. 자기들은 잘 사니까 괜찮다는 거예요. 이거 말하거든요. 팔 절 보세요. 바로 나오잖아요. 가옥에 가옥을 이으며 전투에 전투를 더하여 빈틈이 없도록 하고. 이거 뭡니까? 집을 크게 짓는 거 아닙니까? 예. 우리 옛날 조선시대로 치면 뭐 삼십 칸짜리 집을 짓는 거 아닙니까? 예. 가옥에 가옥을 이으며 전투에 전투를 더하여 빈틈이 없으며 없도록 하고 이 땅 가운데 홀로 거주하려 하는 자들은 화일지언정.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자기만 잘 먹고 잘 사는 자는 화가 있다는 거예요. 한국 교회 힘든데 이렇게 말하는 거거든요. 어. 그럼 그들의 특징이 뭘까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걸 성경을 잘 분석해 봐야 돼요. 가만히 읽어보면요, 하나님께서 포도를 심었어요. 근데 그들이 완전히 이거 완전히 들포도를 맺었네. 그럼 하나님께서 극상품의 포도나무를 심었는데 왜 들포도가 맺혔어요? 그 이유가 뭘까요? 왜 들, 그럼 들포도가 뭐지? 들포도는 바로 정의와 공의가 아니라 자신의 탐욕만을 위하여 가옥에 가옥을 이으며 전투에 전투를 더하며 빈틈없도록 하고 홀로 거주하려는 그 이기심과 탐욕이 제거되지 않은 게 들포도라는 거지. 맞잖아요. 맞죠? 그러면서 결정적으로 십이 절에 딱 한, 딱 한, 한 방을 딱 먹이는 거죠. 이사야 선지자가 십이 절에서. 그러니까 그들의 특징과 그들의 중심 사상은 뭐냐? 그리고 이런 탐욕들과 이런 형태가 왜 왔느냐 하는 거죠. 왜 왔느냐? 십이 절 보세요. 그들이 연회에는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피리와 포도주를 갖추었어도, 읽어보세요. 여호와께서 시작. 이게 바로 핵심 구절이에요. 이런 들포도 이거 백날 여러분 회개하십시오. 그 뭘 회개해야 되는데 뭘. 아, 목회자들이 이사야 오 장을 말하면서 여러분 회개하십시오. 그 뭘 회개해야 되는데요? 들포도가 뭔데요? 들포도는 예수 교회를 안 오는 게 아니라 교회를 온다 할지라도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에 관심을 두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다음 세대 살려야 됩니다. 할렐루야. 다음 세대 살리는데 관심을 좀 두세요. 기도해 주세요. 저는 모든 것이 제 다음 세대 살리려고 하다 보니까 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요, 만 명 되는 교회 중고등부 오십 명으로 줄어들었다니까. 천 명 되는 교회도요, 예, 이제 뭐 열 명 안 오는 데도 많고요. 그럼 그 애들이 그러면 뭐 공부한다고 좋은 대학 간다고 고삼 때는 교회를 안 옵니다. 그런 친구들 거의 다 교회 다 떠났어요. 그때 사람들이 많으니까 은근슬쩍 끼워 팔기식으로 교회 언젠가는 오겠지. 안 옵니다. 안 옵니다. 너무너무 중요해. 이미 부모님이 고삼 때 너 공부해, 교회 좀 안 가도 돼 했기 때문에 타협을 시켜버렸기 때문에 정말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일을 들려고 하면 대학 가는 것, 결혼하는 것, 이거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맞잖아요. 우리가 대학 가는 것과 결혼하는 것은 엄청 중요한 실존적인 문제예요. 그 하나 다음 직장 구하는 것. 여기에서 예배를 타협시켜버리면요, 그 아이는 거의 망가져버립니다. 뇌 자체가 망가져버린다. 왜? 왜, 왜, 왜 중, 아, 우리 어머니의 그 기도와 중심에는 좋은 대학이구나, 예수가 아니었구나. 끝난 거죠. 우상숭배로 끝나버리는 거죠. 그 결국 그렇게 만든 거예요. 우리 아이들을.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에는 관심을 안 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보지 아니하였다. 저는 하나님을 믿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저는 이런 거 있죠. 하나님은 일하세요. 우리가 우리가 부족하고 막 이렇게 해도 하나님은 계속 일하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제 앞으로 걱정이 이거예요. 하나님은 이쪽으로 계속 일하시는데 우리 교회가 사람들 좀 모이고 좀 약간 좀 그래요. 이번에 새로운 성도님은 그랬대요. 우리 교회 너무 따뜻하고 좋고 그리고 다음 세대를 살리는 교회에서 좋다고. 예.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쪽 길로 가는데 우리 교회가 그게 좀 취해가지고 좀 모이는 걸로 좋아하고 좀 자립되고 이러니까 또 교회도 새 성전 옮겨지기 좋아가지고 막 이렇게 놀고 있는데 하나님 이쪽으로 가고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은 눈물을 흘리시고 피눈물 흘리고 하나님께서는 정말 이 대한민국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고 계신데 우리는 막 우리끼리 놀고 야, 이 정도면 됐지 뭐, 야, 이 정도면 뭐 목회자 월급도 줄 수 있고 뭐 또 그 다음에 부목사 한 명 둘 수도 있고 뭐 우리 또 이 정도로 그냥 살면 되지 하면서 있는데 어느 날 완전히 환란이 와가지고 막 흔들릴 때에 막 성도들 떠나가고 막 무너지고 막 이러다가 딱 섰는데 보니까 하나님은 이쪽에 서 있는데 나는 이쪽에 서 있는 거예요. 아, 그거 진짜 심판이거든요. 시대의 흐름을 분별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분별해야 된다. 깨어서 기도해야 된다.
여러분 진짜 심각합니다. 심각해. 교회들이 심각하다고. 지금. 지금 어, 작은 교회들은, 우리처럼 작은 교회들은 또 막 위축돼 가지고 우리가 무슨 말을 뭐 내, 내가 뭐 말한다고 한국 교회가 뭐 바뀌나 그러기도 하고 막 위축되고, 또 막 숫자 좀 작으면 목회자도 위축되고, 또 큰 교회 목사님들은 또 숫자 많다고 좀 얻기 힘들어가지고 예, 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숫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편에 있는가 아니냐, 안 있는가 중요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청년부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한국 교회의 가장 큰 실패는 뭐냐면 한국 교회 교회 교육에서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은 잘 가르치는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가르쳤는데 이 땅 대한민국 이 자본주의 시대에, 그리고 이, 이 땅 가운데 기독교인의 사상을 말해주지 못했으니까 졸업하자마자 세상으로 딱 가면서 퇴폐적이고 향락적이고 비판적으로 바뀌는 거죠. 기독교 사상을, 세계관을 안 심어줬기 때문에 그들의 연애는 철저히 퇴폐적이고 향락적이라는 거죠. 기독교적인 연애를 안 해요. 왜 그걸 안 가르쳐? 그러니까 기독교 성경을 안 가르친 거예요, 교회에서. 아, 제가 이제 보완이 된 것 같더라고. 아, 내가 그때 열심히 하긴 했는데, 열심히 하긴 했는데, 예수 믿으라고 성령 받으라고 하긴 했는데, 정말 저는 구체적인 설교를 내 맘대로 하긴 했는데, 정말 중고등부 애들이 제일 관심 가지고 있는 성에 대한 것을 내가 안 가르쳤구나. 그러니까 중고등부 애들 타락하는 거죠. 교회 다니면서도. 아, 내가 이걸 이번엔 사실은 정혜준 선생님한테 고맙죠. 정혜준 선생님 저한테 그렇게 이야기했거든요. 목사님 이거 좀 꼭 같이 듣도록 해달라고 교육자들을. 저도 그런 말 했잖아요, 저한테요. 했어요, 안 했어요? 했죠? 예. 정혜준 선생님이 진짜 그랬거든요. 이거 기독교 이거 이제 학부모니까 내보다 빠르잖아요. 저도 학부모지만 저는 목회 막 이라도 모르니까 그러니까 이 기독교 성교육 지금 정말 중요하고, 이 지금 이 아이들 다 죽는다, 성해야 돼가지고 어릴 때부터 잘못된 성교육 때문에 완전히 이런 이 일들이 일어난다. 지금 낙태율이 막 하루에 천오백 명씩 죽는다잖아요. 그 십 대들 낙태들이 엄청 많아요, 지금 우리나라에. 그래서 내가 아, 나 바쁜데 금, 금요일 금요철인데 바쁜데 어떻게 또 아침 열 시부터 어떻게 다섯 시까지 강의를 듣냐고 그랬는데, 그래 제가 또 기도하다 보니까 하나님께 또 좋은 마음 주셔가지고 교역자 다 연락을 했죠. 교역자들에게 할 사람 다 하자, 교회에서 지원해 준다 했는데, 아, 이게 또 대박이었던 거죠. 할렐루야. 이제 확실히 보완됐어요, 우리 다음 세대 교육. 이제 기독교 성교육은요, 유치원부터 가르칠 거예요. 홀리몰리부터. 홀리몰리부터 확실하게. 이제, 이제는 알겠어요. 아, 사탄이 공격하는 것은 교회를 가고 안 가고 중요한 게 아니라 사상이었구나. 교회 잘 다녀라. 고등학교 졸업하면 내가 싹 빼갈 거다, 쾌락으로.
와, 왜 몰랐지? 이제 늦게 깨달은 게 애통합니다. 애통해. 그때 내가 아예 그때는 없었어요. 그런 것도. 그런 거 없었습니다. 이제 그래도 하나님 한국교회를 사랑해가지고 지금 활발하게 지금 논의되고 준비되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그래서 나는 우리 아이들 길러내가지고 상담도 시키고, 예, 그래서 막 소장도 만들고, 우리 아이들 진짜 나머지 인생을 기독교를 살리는 일에 쓰도록. 예. 그 김혜린 집사님도 기독교 성교육 쪽으로 좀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상담하니까 알겠죠? 예, 그래가지고 앞으로 우리 교회 소장을, 우리 상담센터를 만들어가지고 진짜 강해. 근영희 집사님도 기도를 많이 하세요. 예? 예. 김유희 집사님도 기도하고, 예, 다 기도하세요, 여러분들. 다 그냥 강사하면 됩니다. 다 해야 된다니까. 예. 저는 앞으로 상담 딱 만들고 나면 우리 그 제 아는 목사님도 교회한테 교회에 다 갈 거예요. 이거 이런 컨텐츠입니다. 하게 해주세요. 이제 계속 할 겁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진짜요. 제가 갈 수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가는 거죠. 음. 그죠. 이명철 간사님도 교육시켜가지고 어, 저 정도 얼굴이면 먹히거든. 중고등학교 때 확실히 좀 얼굴 좀 잘생겨야 되더라. 강사도 참 슬픈 세상이에요. 그래서 이명철 간사님 좀, 좀 착하게 생겼으니까 고등학교 보내가지고 <laughs> 애들 이제 가르치, 가르쳐가지고 좀 아이들이 아, 저런 교육이 저런 거였구나. 야, 음란물을 보면 야동을 보면 내가 파괴되는구나. 와, 에이즈 지금 현재 에이즈의 구십, 구십 퍼센트가 남성 간 동성애구나. 항문 성교는 완전히 동성애의 최고의 통로구나. 구십 퍼센트구나. 요즘은 항문 자해해가지고 항문이 탈장된 애들이 너무 많아요. 중학생들이. 그 어디서 배웠겠어요? 인터넷 사이트에서 배운 거예요. 정말 무서운 거예요, 이게요. 이거 가르쳐 주는 거죠. 너희들 지금 쏟고 있다. 너희들은 생명이 없고 쾌락밖에 없다라고 가르쳐 주시는. 그 명철 간사님 기도 좀 많이 하세요. 아, 일어나 보세요, 명철 간사님. 우리 명철 간사님 좀 비전을 좀 갖고 제발 좀. 우리 삐찌서로 축복합니다. 시작. 좀 그 잘생긴 얼굴을 왜 주셨겠어? 사람이 착하게 생긴 얼굴을. 예? 기도를 좀 크게 한국 교수님 봐서 알겠습니까? 그래, 앉으세요. 그러니까요. 진건고등학교는 들어갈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자기 모교니까 학교 선생님 찾아가지고 이거, 이런 거 합니다면은, 어, 좀 써줄 거 아니에요. 그것도 재밌게 하고 좀 재밌더라고, 저 친구가. 그래 하면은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여러분, 결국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만약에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한국 교회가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에 관심을 두지 않는다면 우리 망해요. 할렐루야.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어정어정 뭐 얼쩡얼쩡 할 때가 아닙니다. 우물쭈물 하다가는 큰일 납니다. 우물쭈물 하다가는 큰일 납니다. 이런 노래가 있어요. 그 알죠? 찌르렁 찌르렁 아니에요. 따르렁 따르렁 조심하세요. 자전거가 나갑니다. 조심하세요. 여러분, 지금 우리 교회 진짜 감사해야 돼요. 할렐루야. 진짜 우리 교회 감사해야 돼요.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교회라는 것은 진짜 행복입니다. 할렐루야. 반드시 이런, 제가 이런 메시지를 하면 솔직히 갈릴 수도 있어요, 성도들이. 그러나 왜 하겠어요? 우리는 진짜 의식화돼야 돼요. 이게 기독교 사상에. 그리고 여기에 합당한 사람들이 함께 합니다. 우리는. 할렐루야. 제 이야기 들어보고 잘못된 거 하나도 없잖아요. 다음 세대 살리자는데. 그럼 다음 세대 지금 성교육이 잘못됐다는데. 그 내면에 보니까 에, 기독교를 무너뜨리는 어떤 악한 영이 있다는데 그 이야기하는데 뭐가 잘못입니까? 에, 몸이 지금 맞는데 지금 학생 인권조례 한번 보세요. 그 내면을, 내면을 들어보세요. 에, 성적 자기 결정권이 있다. 그리고 성관계 결정권이 있다는 게 학생 인권조례예요. 여러분, 여러분 자녀가 오늘 와가지고 남자친구 데리고 와가지고 여러분 이번에 그 상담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어떤 애가, 예? 자기 엄마가 너는 무조건 스카이 대학 가야 돼. 그 서울대는 갈 수 있는 애예요. 그걸 계속 주입시킨 거예요. 공부, 공부만 계속 강조했어요. 근데 애가 있잖아요. 엄마를, 엄마한테 반말하고요. 쌍욕하고요. 근데 성적표 뭐죠? 봐, 성적했지? 나 일 등이야. 나 터치 좀 해가지고 여자친구를 데리고 와가지고 고등학생이 집에 안에서 성관계를 해요. 엄마가 들어와요. 뭐라는지 압니까? 나가 엄마. 나 공부만 하면 되잖아. 이런 식으로 됐다니까. 이게 마귀 작전 아니에요, 이게? 그래가지고 상담하러 왔는데 엄마 뭐라는지 압니까? 우리 애 지금 미쳤어. 이게 아니라 우리 애 서울대 가는데 방해 안 되게만 상담해 주세요. 미쳤어요, 이 나라가. 대학 때문에. 이 말 듣고 여러분 제가 불이 안 끓겠어요? 여러분, 그럼 그 아이가 왜 그런 사상을 가졌겠어요? 부모 문제도 있지만 학교에서 가르친단 말이에요. 중고등학생들도 학생 인권조례 보면 너희들 그냥 결정할 권리가 있어. 부모님이 너희들 인생 간섭할 수 없어. 이게 해체주의예요. 여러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에 관심을 두지 않으면 이런 일이 난다고 우리가. 할렐루야. 제발 여러분, 여러분 가정만 복 받으러 가지 말고 우리 교회가 진접 오남에 있는 다음 세대로 좀 살려봅시다. 시스템을, 시스템을 갖춰야 돼요. 그러려면. 그리고 중고등부 교사들을 진짜 전문적인 교사들로 계속 확충해 나가야 돼요.
그래가지고 명재 가서 일어나 보세요. 명재 간사님은 계속 신학과도 중고등부 하세요. 한 십 년 해야 돼, 나처럼. 에? 그래가지고 중고등부를 한 이백 명 정도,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고 한 이백 명 정도로 수용할 수 있는 세팅을 지금부터 준비하라고. 아시겠어요? 예? 애들이, 부모들이 가지 마라, 가지 마라 해도 애들이 올 수 있는 교회를 만들어야 돼. 엄마, 나 이거 안 가면 죽어. 내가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이야기고 설교야. 나는 학교에서 엄난한 거 이렇게 배웠는데 이것은 아니야. 그거 잘못됐다고 확실히 깨닫게 해줬어. 이렇게, 이런 기회가 되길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 정말 중요한 시기에 이 골든타임에 마지막 기회에 우리 교회를 사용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들포도가 무엇입니까? 가혹에 가혹을 이으며 자기만 잘 살려고 하고 한국교회가 이렇게 침몰해 가는데 아무 관심도 갖지 아니하고 정말 정말 이 땅에 악한 영이 지배하고 있고 어떻게든지 성적 타락을 통하여 아이들을 무너뜨리는데 정말 말씀만 전해서 사람 모아서 교회만 지으려는 교회는 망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큰 교회들이 좀 연대하기를 원합니다. 큰 교회들이 제발 목소리를 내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큰 교회들 목사님들 제발 사람들 떠날까 이렇게 걱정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결국 알곡과 죽정이는 갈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제발 우리 큰 교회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 대형 교회들이 대형 교회에 백 개만 모여서 성명서만 내도 한국 사회가 이렇게 쉽게 차별금지법이라는 말이 나오지 않습니다. 차별을 반대하는 게 아닙니다. 차별하면 안 됩니다. 차별금지법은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기독교 절대적인 성경을 무너뜨리는 게 차별금지법입니다. 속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